구독자 애칭을 정해봤는데 짜잔! 안녕하세요, 시무시무 여러분, heeyamu입니다. 제가 이번에 구독자 애칭을 정해봤는데 어떤가요? 먼저 이 뜻은 심심하다를 귀엽게 표현한 말이고요. 대부분 유튜브는 심심할 때 보게 되잖아요. 그걸 생각하다가 떠올려본 애칭입니다. 같은 무자로 끝나서 너무너무 전 마음에 들어요. 어, 혹시 이 애칭이 마음에 드시지 않는다면 희야무와 어울리며 의미가 있는 애칭으로 추천 부탁드려요. 좋아요가 많다면 시무시무랑 대결 투표를 통해 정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퐁이가 저희 집에 온 지 백 일째 되는 날이에요. 케이크랑 파스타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럼 보러 가시죠. 뿅! 퐁이 나왔어? 다시 들어간다. 일단 저는 요 사료랑 햄스터 아크릴 궁전 세트랑 어, 퐁이 청소해줄 때 쓰레받기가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그거랑 bedding을 사줬습니다. 모모팜 bedding이 꽤 괜찮아요. 짜라란! 저는 연보라색으로 샀어요. 이거는 사다리, 사다리가 아니라 계단인 것 같고요. 이건 제가 주문한 사료. 고 이거는 서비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가 서비스. 어? 뭐야? 얘 크루아상도 서비스. 귀여운 쓰레받기. 뭐 엄청나게 큰, 보이나? 모모팜 bedding. 예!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연보라보라. 너무 이쁘죠? 내일 오빠랑 같이 퐁이 집 꾸며줄게요. 내일 만나요. 안녕. 뽕뽕씨. 이 크로아상을 줘볼게요. 플래시가 왜 터지는 거야?
퐁퐁이 불 봐봐.
이 보여. 단단해.
원래 있던 집이 아닌데. 사다리 올라가주면 좋겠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대박. 대박. 응. 퐁이 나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선풍기 소리가 많이 들리나요? 어떻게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모르겠네. 오늘이 바로 팔월 육일 목요일이에요. 퐁이가 저희 집에 온 지 백 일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케이크랑 국수를 삶아서 줘보려고 합니다. 햄스터에게 간식이 사람으로 치면 초콜릿과 사탕 같은 존재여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급여하거나 좀 건강한 견과류 위주로 급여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해서 최근에는 간식을 잘 주지 않거나 견과류 위주의 간식을 주고는 했거든요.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이런 알록달록한 간식도 써줘볼까 일단 생각은 해보고 있는데, 일단 이게 다, 이 삼 단이 다 퐁퐁이 간식과 물품이에요. <laughs> 이 중에서 한번 제가 퐁퐁이의 케이크와 국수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퐁퐁이의 최애 뿌띠 큐브. 사실 맛이 궁금해요. 먹어보고 싶진 않은데 맛있을 것 같아. 너무 잘 먹어. 이거는 그 통나무 살 때 왔던 건초인데 부추 같은 역할을 하려나? 이거는 유산균 큐브거든요. 살짝 기름진 유산균 큐브인데 음, 이거를 아니면 소스로 써볼까요? 소스, 살짝 파스타처럼 해주고 싶은데 지금 퐁이는 형광등을 거의 저희 집은 켜고 있는 편이어가지고 저렇게 담요를 살짝 공 덮어줬습니다. 확실히 저러니까 진짜 꿀잠을 자더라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는 소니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아, 요거, 요것도 사은품으로 온 건데 이 딸기 퓨레? 이거 있는데 이거를 파스타 소스로 할까요? 괜찮은데? 이거는 작은 그릇인데 여기다가 국수를 해주고 하는데, 요거는 고구마 말랭이, 요거는 무화과. 이제 이걸로 써줄 건데 이거를 삶아볼게요. 냄비에다가 삶기엔 좀 그렇고 그냥 뜨거운 물에다가 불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가 케이크를 올려줄게요. 제가 초점을 잡아주세요! 귀염뽀짝한 요거를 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살짝 촉촉하게 해준 다음에 그 위에 초를 꼽아가지고 케이크처럼 해주려고 했거든요. 초점아 잡아라! 응! 이 곰돌이 모양 비타 드롭스도 어, 케이크 위에 올려줄까? 어? 뭐야? 이게 더 케이크같이 생겼는데? 헐! 여러분, 대박. 이게 완전 찐 케이크 아닙니까? 하트 케이크. 케이크는 이렇게 두 개 할 거예요. 초 꽂을 건데 하나씩만 꽂을까? 두 개씩 꽂을까?
하나씩 꽂아.
하나씩? 얘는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얘 이렇게 두 개 꽂고 싶어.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왜? 퐁이가
이게 안 폭신해져. 음. 토핑을 해주겠습니다. 요 케이티 해시 토핑 파파야. 파파야가 맛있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요 시리얼 같은 것도 뿌려줄게요. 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어, 귀여워. 대박. 맛도 좋고 건강에 좋은 호박씨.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이만큼 해주는 거예요. 평소에도 이만큼 주면 안 좋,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아요. 이렇게 뭐 저희가 보기에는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요 하트 케이크와 곰돌이가 귀엽죠. 짠! 파스타면을 삶아왔어요. 무염국수거든요. 여기다가 이제 요 퓨레를 부어서 소스를 만들어줄게요. 냄새는 딸기향이 엄청나요. 으, 별로 맛있어 보이진 않네. <laughs> 이렇게 잘 섞어주고, 냄새는 뭐 그냥 그래. 한 이만큼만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좀 더 색깔이 이뻐지게. 짜라잔. <laughs> 한번 이제 퐁이를 주러 가볼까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퐁이씨, 퐁이씨, 나와보시겠어요?
<laughs> 응? 저게 뭐지? 어구, 하품했다. 어구, 기, 기지개도 피고. 한번 유인을 해볼게요. 퐁이가 제일 좋아하는 자색 고구마를 가지고 일로 내려오세요. 내려왔다.